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쿠키런 최고에 도전한다. 자, 지금 무모한 도전 이거에서 핑크곰젤리 삼천 개에서 지금 굉장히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테스트를 거친 결과로는요, 어, 뭐야, 생, 폭은 실타래하고, 음, 좀비맛 쿠키 해주고요. 이어달리기는 뭐 멀리 달릴 수 있, 갈 수 있는 피스타치오 맛 쿠키 해주고, 보물도 멀리 가는 거를 중심으로, 멀리 가는 걸 중심으로, 자, glazed 도넛 하고요. 한번 살아나는 게 좋을까? 야, 많이 살아나는 게 좋겠네요. 살아나는 걸로 바꿔주고, 이런 것도 다 해야 돼요. 아, 삼천 개! 삼천 개가 진짜 부스트도 하여튼 좀 오래 갈 수 있는 걸로. 아, 점수, 아, 이거 좋아하는데 또 상관없어요. 코인 두 배. 자, 이걸 넘어가야, 예, 다음 또 쉬운 것도 우리가 할 수 있게 되지. 자, 체력 감소 이십오 퍼센트 느림. 자, 이렇게 해주고요. 자, 빨리 무모한도전. 근데 무모한도전을 뭐 여기서 진짜 여러가지 많이 크리스탈하고 많이 얻고 있죠. 그래가지고 지난 편에서도 한번 언급했는데 보라보라 향초가 크리스탈로 팔고 있어가지고 제가 녹화는 못했는데 혹시 지나쳐버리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돈 주고 사버렸어요. 그래서 자, 이거 가지고 이제, 어, 점수 높이는데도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일단은 무모한도전을 하면서 크리스탈, 뭐 코인, 아이템 같은 거 일단은 할 수 있는 데까지 열심히 해가지고 받아놓고요. 그 다음에 보라보라 향초를 또 레벨업 시켜가지고 한번 이천만 점, 삼천만 점, 사천만 점 넘어가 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무모한 도전 핑크곰젤리 획득하기 삼천 개, 이것부터 확실하게 클리어를 하죠. 자, 어쨌든 간에 보너스 타임을 잘 이용을 해야 돼. 음, 그거밖에는 방법이 없어요. 이거 누르지 말고 보너스 타임으로 바로 갈 수 있게. 아, 이거 어디를 먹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해주니까 좀비맛 쿠키가 이제 완전히 죽고 이어달리기 하기 바로, 아, 이거 뭐야. 바로 전까지 한 이천오백 개 정도, 예, 먹게 되더라고. 이천, 아, 오백 개는 안 되고 이천사백 개, 삼백 개. 그러면 그 뒤에서 나머지는 좀 어떻게 해주겠죠? 어, 그걸 믿고 있습니다. 그렇게 믿고.
아, 근데 이거 탈탈 막 긁어 모아도 기본적으로 핑크곰 젤리의 개수가 별게 몇 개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보물 중에 핑크곰 젤리 점수를 <coughs> 더해주는 그런 보물은 별로 효과가 없을 것 같아. 삼천 개도 안 되니까. 예. 노란 곰 젤리는 뭐 엄청 많은 것 같은데요. 특히나, 어, 곰 젤리 파티를 하게 되면 다른 젤리도 노란 곰 젤리로 바꿔주니까 더 많아질 수도 있죠. 자, 무한도전 이벤트 이거 하면서, 예, 크리스탈도 많이 받아가지고 보라보라 향초가 딱 판매, 예, 특별 판매할 때 코인이 있어서 정말 참 다행입니다. 딱 맞았어. 이제는 지금 S급 보물이 몇 개 있지? 열네 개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S급 보물만 세 개 정도 더 얻게 되면 뱀파이어 맛 쿠키도 코인으로 구입할 수 있는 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짠, 짠. 자, 고정, 고정 보너스 타임. 자, 이렇게 해줘야. 그리고 지금 좀비맛 쿠키가 죽은 다음에요. 좀비맛 쿠키의 이 환생한 미니미들이 나왔, 나와서 보너스 타임 또 왕 보너스 타임 한번 또 가주면 좀 꽤 많이 핑크곰 젤리가 좀 충전이 됩니다. 짠짠짜잔짠. 자, 최대한 부딪히지 않도록 컨트롤을 잘해야겠어요. 스포트라이트도 없고, 그렇지. 스포트라이트도 없고, 체리맛 쿠키처럼 뭐 폭탄을 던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알아서, 예, 목숨을 부지해야 됩니다. 그래야 오래 살고 많이 먹을 수 있잖아. 자, 이제 천 개 되네요. 빰빠밤빰.
이거 뭐 멀리 안 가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어요. 예. 자, 삼천 개. 이게 다음에 더 많아지면 그거는 제 능력으로는 불, 불가능하지 않을까. 예. 그렇지, 여기서 아주 좋은 타이밍. 자, 일단은 뭐 다음 걱정하지 말고 이번 무모한 도전이나 일단 넘어가고 보자. 지금 뭐 미래를 걱정하기에는 지금이 별로 안 좋아. 오, 핑크, 핑크, 핑크. 자, 돈도 필요 없고 뭐 점수도 필요 없어. 핑크곰 젤리만 나에겐 필요할 뿐이야. 자, 지금까지 뭐 부딪히지도 않고, 예, 플레이가, 아이고, 씨. 깔끔하게 좋다는 말을 하려는 바로 그 순간, 예, 부딪혀버렸네요. 아, 걱정이네. 아주 제대로 부딪혀버렸네. 자, 그렇다고 뭐 말을 안 할 순 없죠. 자, 미니미들이 그래도 뭔가 해줄 테니까 이번 실수로 너무 의기소침하지 말고요. 예. 짠, 어, 여기서 많이 먹어두고 에너지도 먹어두고 보너스 타임. 자, 천오백 개. 예. 천오백 개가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천오백 개 넘어갔고요. 이 광속 질주 보너스 타임은 생각보다 뭐가 없어요. 뭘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실제로 먹는 게 별로 없습니다.
짠. 에너지 한번 먹어주고. 아, 핑크곰 젤리 자체가 개수가 진짜 너무 적어. 이런데 아니면은 거의 없어요. 자, 한 번 더 올라가지고. 핑크곰, 핑크, 핑크. 핑크, 핑크, 핑크. 자, 이번 도전은 뭐 별것도 아닌데, 그 다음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아, 이거, 어, thank you, 치어리더. 야, 이거 뭐, 스포트라이트도 없고, 뭐 폭탄도 없고, 긴장됐는데? 에너지, 뭐, 아유, 여기서, 어차피 뭐 뒤에서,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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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왕보너스 타임. 그래요. 기다리고 있었죠? 여기서 돈도 중요한 게 아니야. 보-, 분홍색만 보고 달래들어. 아, 몇 개 먹었죠? 이제 이천 개. 맞아, 여기 많더라. 아, 이걸 이제 다 외울 정도야. 계속해서 이 도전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여기는 거의 분홍색이 안 보여요. 뭐 왕보너스 타임으로 가는 거 말고는. 자, 왕보너스 타임 가자. 그렇죠? 아, 좋았어. 자, 이천삼백 개. 자, 니가 이천오백 개는 해줘야 돼, 그래도. 어, 여기 그래도 좀 있고. 아.
자, 이천사백, 오백 개 정도 이제 되겠죠? 그렇지, 그렇지. 아주 좋았어. 타이밍 좋았어. 자, 이어달리기 할 피스타치오 맛 쿠키에게 최대한 좀 부담을 적게 해주라. 아, 저거 먹, 먹는다고? 좋아, 이천육백. 자, 이 정도면은 피스타치오 맛 쿠키가 뒤를 이어서, 예, 책임을 져주겠죠? 그렇지, 그렇지. 예, 네가 끝나버려도, 끝내버려도 돼. 자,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어. 이백오십 개 정도만. 예. 잘해주고 있어. 아주. 아, 예. 이백 개, 이백 개만 해주라. 어, 여기서 떨어져 죽는 건 아니겠지? 그렇지, 그렇지. 아, 깜짝, 깜짝, 깜짝. 거기서 떨어져 죽어버리면 진짜 나도 죽어버릴지 몰라. 백오십 개. 아, 근데 진짜 분홍 곰 젤리가 너무 없어. Thank you, 치어리더. 어휴. 이제 백 개도 안 남았는데? 그렇지, 그렇지. 여기, 여기 좀 떨어져 죽지만 말자. 아, 젤리 어딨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여기서 오십세 개만, 오십세 개만, 오십세 개만. 열 개, 열 개. 일곱 개. 됐어. 아. 와, 이 도전은 진짜 너무 어렵네.
이제 끝나니까 이렇게 많아. 자, 여기까지 왔군요. 예, 크리스탈. 어, 이제 긴장이 확 풀려버렸어. 자, 그래도 수고했다, 야. 아. 어, 빠졌네. 잘했어, 잘했어. 어. 자, 어, 레벨도 올라가고. 크리스탈 열두 개 줘. 나이스. 만 코인에다가. 어, 점수 보너스가 왜 사십구 퍼센트에서 더 안 올라가죠? 어, 그렇구나. 나 더 올라가는 건 줄 알았더니. 자, 이렇게 해서, 예, 무한도전. 자, 삼천 개까지. 장애물 많이 충돌하기. 많이 충돌하기. 충돌하면서도 살아남아야 되는 거죠? 아, 부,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장애물을 많이 충돌해. 장애물을 많이 충돌하기 위해서는, 아, 거대, 아, 그렇죠. 충돌한다는 건 데미지를 입는다는 얘기겠죠? 그 거대, 파괴하기가 아니라, 충돌하기 십오 회. 아닌가? 이거 한번 잠깐만 잘, 짧게 해볼까요? 잠깐만 짧게 해보죠. 거대화 해가지고 충돌하는 것도 하, 맞는 건가? 그거는 파괴하는 거겠지. 이거 먹지 말고. 자, 지금 얘기, 자, 이거. 아, 이거 아니야. 자, 지난번에 어떻게 했었지? 자, 많이 부딪히면서도 죽지 말란 얘기죠. 이렇게, 하-, 이렇게 부딪히는 얘기지. 일단 지금 한번 해볼까요, 그냥? 어... 아, 먹지 말고. 아, 많이 살아나면 될까?
부딪히고. 자, 아이, 지금 얘로는 안 되겠다. 죽자 죽어. 아, 이거 지금 저 도너츠 때문에 또 구해줘. 와, 저 빨리 무한도전 끝나면, 빨리 무한도전 끝나면 glazed 도넛을 빨리 업그레이드 시켜야겠네요. 자, 일단 죽고 준비를 이것도 단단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열, 스물두 번. <coughs> 자, 이것도 필요 없죠. 이제 이것도 필요 없어. 어, 이어달리기, 이어달리기 쿠키에서 체력 삼십으로, 이어달리기 시 체력 오십오 증가. 이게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이렇게 해주고, 음, 부딪혀, 부딪힌 다음에 가디언 이용, 체력 사용량 감소, 아, 쿠키 부활, 자석, 광속 질주, 놓친 젤리. 이게 좋겠네요. 예. 부활, 체력 백오로 부활. 그럼 이제 많이 살아나겠죠? 보물 다 됐고, 부딪혀. 부딪히려면 에너지가 많아야 되는데, 어, 다시 살아나는 게 좋죠? 해적맛 쿠키는 부딪히는 게 안 되잖아. 그 다음에 이어달리기는, 아, 충돌 무시, 충돌 무시잖아, 이거. 아, 충돌 피해 삼십 퍼센트 강, 감소. 자, 공주맛 쿠키를 이용해가지고 충돌 피해 삼십 퍼센트 감소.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스물두 번 부딪혀 보기로 하죠. 에너지도 좀 늘려주고. 자, 부스트까지 필요할까? 아. 자, 하트로 구입하는 부스트까지는 하지 않고. 자, 뭐 이거 먹는 건 중요한 게 아니죠, 지금? 아, 이것도 피할 걸 그냥. 아까 부딪혔어야 되는데. 한번 살짝 부딪힐까? 오! 에너지를 안 먹으면, 못 먹으면 어떡해. 아, 이거 부딪혀야지. 어, 그래. 치어리더. 자, 다른 건 먹지 말고 그냥.
다섯 번. 자, 부활을 지금 많이 하게 되겠죠? 아홉 번 했고요. 오, 아, 이런, 저, 못 먹었어. 열 번, 열한 번, 열두 번, 열세 번, 열네 번. 그런 거 먹지 말고. 자, 열다섯 번 됐고요. 어. 이제 일곱 번만 더 하면 되는데. 자, 에너지는 먹어야 돼, 꼭. 이건 먹어야 돼. 열여섯 번, 열일곱 번, 열여덟 번, 열아홉 번. 어, 이거 되게 이거 잔인하다, 근데. 어? 스무 번. 아, 이, 스물한 번, 스물두 번 됐네요. 아, 쉽지 않은. 야, 이것도 얼마나 더 할 수 있을까? 한 서른 번 정도까지 가능할까? 다음에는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지 좀 걱정인데요. 야, 이 언니를 강화시켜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그만합시다. 짠. 자, 무모한 도전. 아, 이제 점차 진짜 무모해집니다. 그래도 크리스탈 다섯 개나 주고. 야, 벌써 오십 개 됐어. 이건 뭐야? 구멍에서 구출되기 일 회. 어, 이거 너무 간단하네? 보물이 지금 이게 있지? Glazed 블루장생 도넛. 자, 이것도 바로 들어가죠, 그냥. 짜잔짠짠.
아니, 잠깐만, 이거, 어이씨. 구멍이 없어. 구멍이 없어. 처음에 구멍이 없었나, 이렇게? 됐어. 빠져! 됐어요. 달성했죠? 두 번. 자, 우리가 더 하는 의미가 별로 없지 않니? 아, 구멍이 또 없어. 죽을래야 죽을 수가 없군요. 짠. 자, 이렇게 해서 또 무한도전 많이 했다, 많이 했어. 한 사십 개 한 것 같은데. 짠. 오천 코인. 자, 왕곰젤리 오십 개. 자, 한, 세보자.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두 개네요. 예. 자, 그러면 일단은 이번 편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예. 다음 편에서 또 무한도전 주는 게 많으니까, 예, 멈출 수가 없어요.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